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포카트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시죠? 바로 지상 유닛과 건물 유닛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여러분들 대포카트를 보면 떠올리는 유닛이 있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암흑마녀입니다. 옆에 있죠. 지상과 공중의 콜라보레이션, 거의 사기카드라고 불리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합쳐졌을 때는 한 방에 죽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특히 건물로 변하기 때문에 방어에 특화되어 있어서 박격포덱, 석궁덱, 그리고 용광로 짤짤이덱, 광부덱까지 굉장히 좋을 수 있는 우리 대포카트입니다. 로켓 그리고 독도 많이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대포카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어떤 게 있는지 Let's go! 자, 첫 번째는 바로 대포카트 로켓에 죽지 않는다입니다. 자, 이렇게 쉴드만 벗겨지고요. 바로 건물, 대포로 변환합니다. 건물일 경우에는 복제 마법과 치유 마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닛일 경우에는 어떨까요? 복제 그리고 치유 마법이 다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일 때는 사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꼭 인지하셔야겠죠? 굉장히 아프겠네요. 자, 그리고 대포카트는 특히 무독의 카운터라고 불릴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독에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덤에 최대 3대, 최소 1대를 맞는 대포카트는 사정거리가 5.5로 머스킷병보다는 조금 낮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아요. 자, 대포카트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랜덤으로 한 대에서 세 대를 맞는다고 했는데 그것은 이제 무덤이 어느 위치에서 나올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 다음은 번개에 한 방에 죽지 않는다는 점. 자, 한 번 떨어지고 끝입니다. 그렇다면 두 개가 있으면 어떨까요? 이것도 쉴드 벗겨지면 한 번 더 때리나요? 아닙니다. 그냥 쉴드만 벗겨집니다. 무조건 한 대밖에 맞지 않는다는 거. 그러면 지금부터 2대2 실전 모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젤과 준 vs 엔젤과 준. 자, 일단은 굉장히 고민이 되는 픽이네요. 용광로와 대포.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용광로 아무래도 대포카트 좋아요. 바로 뽑아야겠죠. 대포카트가 굉장히 수비 쪽에 좋기 때문에 로얄 자이언트 막을 때도 좋고요. 무덤 독을 카운터 칠 때도 굉장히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얼음 정령 좀 뽑겠죠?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대포카트가 지금 핸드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대포카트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오, 라바. 자, 일단은 로자 가고 있는데요. 자, 일단 두드려 팹니다. 두드려 패서 잡아주고 fireball 굉장히 좋았다. 자, 가고 있습니다. 자, 호그라이더 뛰어오는데 용광로로 막아주고요. 자, 번개 파이어 스피릿 딱 막아주고 일단 수비 굉장히 좋았죠. 자, 대포카트 다시 한번 때려줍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일단은 대포로 변신이 됐습니다. 이렇게 그 쉴드가 벗겨지면 건물로 되기 때문에 약간 수비에 조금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협공덱 박격, 뭐 다 그런 것 같고요. 자, 요거 한번 무덤 들어가야 되겠죠? 자, 무덤 그리고 도둑까지 삐꼬삐꼬. 오, 삐꼬삐꼬. 와우, 미니페카.
Let's go.
자, 일단은 얼음 공격으로. 자, 호그라이더까지 날라오는데 아프구만. 자, 일단은 엘릭서 좀 아끼겠습니다. 더 이상 터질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용광로 천천히 가면 됩니다. 자, 얼음마법사까지. 상대 고블린통 뭐 난리 났어요. 같이 다니고. 자, 대포카트 한번 세게 밀어줍니다. 더블 대포카트 아니죠? 자, 쪽으로. 하지만 무덤. 자, 로켓 이거 안 죽어요. 이 이름 바로 이겁니다. 쉴드가 있다는 점 굉장히 좋죠. 바로 무덤 붙여주고요. 피코 가자. 대포카트가 이렇게 갑자기 상대가 당황할 때 무덤으로 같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당황할 때 이렇게 들어가면은 스펠로 죽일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용광로로 죽여야 된다는 조금 까다로움이 있어요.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가 됩니다.